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청량리역 롯데캐슬 SKY-L65가 무순위 청약으로 나왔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620-47번지고요. 쉽게 말해서 KTX 경의중앙선 청량리역과 서울 지하철 1호선 청량리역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KTX 청량리역을 나오면 바로 이제 왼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GTX 신호선도 이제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됩니다. 근처에 이제 롯데백화점 있고요. 좀 아쉬운 것은 초등학교는 좀 먼 편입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네, 여기 이제 지하철 청량리역이 있고요. 여기 이제 KTX 청량리역과 이쪽으로 이제 GTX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 네, 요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통은 굉장히 좋습니다. 총 1425세대의 대단지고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강북의 타워팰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계약 취소분 3세대가 나왔는데 원래는 그 2019년에 분양을 했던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3년에 입주를 했고요. 요번에 나온 새 세대는 C동 5201호, C동 6006호가 나왔는데 A형이고요. 분양가는 옵션 포함해서 10억 6천입니다. 그러니까 52층, 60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동 5506호는 55층이고요. 분양가는 옵션 포함해서 이제 10억 9천만 원입니다. 이제 평면 타입은 A형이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A형이 결국 이제 탑상형인데 일반 탑상형하고도 약간 구조가 틀리죠. 뭐 방 3개에 화장실 2개에 드레스룸도 있고 이제 그런 구조인데, 하여튼 좀 처음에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사시다 보면 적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84D는 한 세대인데 뭐 전형적인 그 4베이 3룸, 그 다음에 이제 판상형입니다. 드레스룸도 넓게 나왔고요. D가 좀 더 나은데 뭐 지금 무순위 청약은 뭐 A냐 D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모집 공고일은 11월 25일이고요. 그러니까 11월 25일 기준으로 자격이 돼야 된다는 뜻이고요. 청약일은 12월 1, 2일 청약홈에서 청약합니다. 당첨 발표일은 12월 5일이고요. 계약일은 12월 15일에서 20일 사이에 하시면 됩니다. 청약 자격은 무순위 청약이니까 뭐 청약 통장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 거주자야 되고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추첨제 100%고요. 예비 당첨자를 이제 900% 선정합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 내에 이제 그 원래 당첨자들이 계약을 안 하면 예비 당첨자에게 이제 순번대로 기회가 갑니다. 여기가 이제 투기 과열지구에 청약 과열지구래 가지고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계약금은 뭐 10%고요. 중도금은 60%, 잔금은 내년 2월 9일까지 쳐야 됩니다. 잔금은 30%입니다. 대출은 일단 40%까지 가능하고요. 뭐 이미 완공돼서 입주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계약 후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없고요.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만 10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뭐 전세도 가능합니다. 전세도 뭐 7, 8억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뭐 지금 시세가 20억 전후기 때문에 뭐 일단은 뭐 자격 되시는 분들은 청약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약은 현장 확인해 보고 뭐 문제 없으면 이제 그때가 하시면 되는데, 일단 시세 차익이 큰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자격 되시는 분들은 일단 청약해 보는 게 좋고, 뭐 계약할지 안 할지는 뭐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전세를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뭐 한 2억 정도만 있어도 일단은 뭐 잔금 치고 뭐 입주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전세 놓을 경우는 하여튼 2억 정도만 있으면 일단 전세로서 계약을 할 수가 있고, 또 뭐 대출 받고 그러면 한 6, 7억 정도만 있어도 입주도 가능합니다. 전세 임대는 가능하지만 여기가 이제 투기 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세입자의 이제 전세 대출은 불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시세 차익이 크기 때문에 하여튼 뭐 일단은 무조건 청약하고 뭐 당첨되면 결정하셔도 됩니다. 물론 이제 계약금 정도는 있으셔야겠죠. 그리고 뭐 이거를 전매는 가능하지만 바로 전매하면 양도차익의 77%를 양도세로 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전매는 의미가 없고 일단 2년 실거주 하시면 그리고 뭐 한 20억에 판다고 하더라도 세금은 한 1억 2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당첨된다면 2년 이상 실거주하는 쪽으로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